그게 일론 머스크가 성공한 비결이에요.
음.
이번에 그 NC 다이노스가 야구에서 우승을 했죠.
우승했죠. 예.
우승했죠. 네네.
그 양의지가 뭘 들었죠? 집행검. 앞으로의 교육은 시험만 잘 보면 되는 건 확실히 아니에요. 인간은요, 예체능이 제일 적성이 맞아요.
네, 이제 두 번째 코드가 imagination인데요.
네.
음,
생각의 크기가 현실의 크기를 만든다.
음,
네.
그러니까 상상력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맞습니다. 네.
음,
네, 여기 상상력 하면 지금 우리의 모든 것을 바꾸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와.
아, 네, 네, 네.
빠질 수 없는데요.
네.
저희가 그 저번 책에서 뉴럴링크에 대해서 처음
예.
아, 네.
들었어요. 그래서 그 동영상을 봤더니 정말 약간 황금색 페니 같은
음,
네.
걸 머리 뇌에 뼈에 <laughs> 살짝 구멍을 뚫어가지고 넣고 딱 닫더라고요.
아, 네. 네.
너무 소름 끼쳐요.
음.
<laughs> 사실
<laughs> 네.
예.
치료의 목적이라면 뭐 그런 걸 이제 시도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네.
그런데 과연 인류가 보편적으로 그걸 accept 할까는 저는 굉장한 의문을 갖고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사실 일론 머스크의 세계관을 보면요, 그게 요즘 포노사피엔스들이 좋아하는 세계관과 굉장히 일치해요.
아,
예. 왜 자동차를 운전하는 도구로 사용해야 돼? 그냥 나를 데려다주는 도구로 쓰면 좋잖아. 오토파일럿이 나오는 이유도 그런 거죠.
네.
음,
예, 또 화성에 가자. 화성에 우리가 지구라는 식민지를 개척을 열심히 했고, 그럼 이제는 그 다음 단계의 이 프론티어 정신, 특히 이제 이 서구적인 그 개척 정신을 그대로 담아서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요.
네.
음,
또 그 잘 보시면 차가 거의 게임기예요.
음.
음,
맞아요. 모니터가 되게 크더라고요. <laughs>
예.
음,
그리고 실제 그 차를 맨 처음에 산 사람들은 전부 다 이 게임하는 것 같고 자랑을 해요.
음.
음.
음,
예.
외형도 그 사이버 트럭은 정말 <laughs> 게임에 나올 법한 외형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세계관,
네.
음,
상상력이 그만큼 이 호모사피엔스와 포노사피엔스는 다르다는 거죠.
음,
어,
제가 아까 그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까지 현대 문명은 예를 들어 보도자료가 세계관이에요.
어,
여기는 맵 위에 폰 위에 나의 안전을 지켜줄 이런 앱이나 서비스가 이 포노사피엔스의 세계관이죠.
네.
음,
이게 상상력에 의해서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네.
지금 드디어 5천억 달러, 그러니까 거의 600조를 넘었어요. 테슬라의 이제 주가
시총.
시총이요?
네.
시총이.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그럼 세계 top 10 안에 완전히 들었고 제조업 중에서 세계 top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작년에 차를 37만 대밖에 못 팔았고 크게 돈을 많이 남기지도 못한 이 회사가 왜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느냐? 그가 상상하는 세계, 이 세계관이 포노사피엔스들과 맞아떨어졌고 사람들이 그래서 타보니까 됐고 그냥 테슬라 주세요.
음,
음.
음.
이게 열광하게 되는 거죠. 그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번에 그 NC 다이노스가 야구에서 우승을 했죠.
우승했죠. 예.
우승했죠. 네네.
그 양의지가 뭘 들었죠?
집행검.
예.
아,
예.
리니지라는 게임 안에 나오는
그랬어요.
예.
음,
절대적인 힘을 가진 그 검, 그게 막 억대에 거래된대요.
예. 그쵸. 예,
실제로.
네, 네.
예.
그 집행검을 딱 들었을 때 전부 열광을 하죠.
예.
전 세계가 함께 열광을 했어요.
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현실 세계와 소위 말하는 메타버스라는 그 상상의 세계가 절묘하게 만나는 순간을 연출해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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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김택진이 천재다라는 얘기를 듣는 거죠.
네.
예.
음,
NC 주식이 막 오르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MZ 세대는요, 두 개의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내 세계관에서 사이버 월드에서의 상상력이 있고
음. 음.
음,
거기서 내가 좋아하는 것도 있고 뭐도 있고 이래. 그런데 나는 프로야구도 좋아하는데 오, 그거 두 개가 만났어. 이때 얼마나
음.
음,
감격할까요?
너무 막 짜릿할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게 일론 머스크가 성공한 비결이에요.
음,
어.
우리는 여전히 스펙으로 따지잖아요.
맞아요.
차라면 배기량은 얼마야?
음.
아, 맞아요.
뭐
네.
<laughs> 네.
MZ 세대는 안 그래요. 예, 내 세계관과 맞는 거.
세계.
음.
아, 그러네요.
아,
이게 팬덤을 create하고 그 팬덤들이 이제 새로운 사람들의 선택을 받아가지고 크게 성장하면서 아예 소위 말하는 소비의 생태계 자체를 바꾸고 있는 거죠.
음.
음,
저는 진짜 일론, 네, 네.
100% 공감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그 프로야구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 기업체, 대기업들이 그거 후원을 하잖아요.
네.
다 비용이에요, 거기는. 그것 때문에 추가적인 뭐 홍보 효과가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근데 NC는 이게 정말 딱 부합하는 거예요.
네.
맞아.
바로 그냥 주가에 반영되면은 그 프로야구 운영비가 1년에 몇백억인데 그 이상 홍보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와.
이게 그러니까 그 운영비 이상의 매출이라든지 주가 상승이 있기 때문에 이건 바로 그냥 적용이 되더라고요.
네.
예.
음,
되게 저도 재밌었던 게 저는 게임에도 좀 관심을 가졌었으니까 그냥 그런 기사들 나오면 한 번씩 이따금씩 보거든요.
음. 음. 어.
어제 그 우승하고 나서 바로 NC에서 리니지라는 게임의 이벤트를 바로 걸어버리더라고요.
어.
뭐, 맞아요.
예.
음,
굉장히 강력한 이벤트를 걸어서 어 그러니까 그 리니지에서는 이렇게 아이템을 인챈트 할 수 있는데 이게 몇 강화가 이상 되면
뭐 선물 줘요? 그 무기 같은 거? <laughs> 음. 강화.
음,
파괴가 돼요. 잘못하면 확률로 파괴가
음.
음.
되는데 그거를 뭐 그냥 복구를 해주겠다는 이벤트를 건 거예요.
음. 오.
뭐가 됐든 자기의 이벤트
오,
예.
목록에 있던 거를
네.
음,
난리 났어요. 지금 그 게임 좋아하는
음.
어,
예,
사람들은 다 다시 복귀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야구에서 우승한 이벤트를 다 연결시켜 갖고 활용을 하더라고요.
음.
깜짝 놀랐습니다.
야, 고객의 재유입이 대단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게임의 세계를 현실과 접목해서
예. 음.
네.
자기의 비즈니스를 키우는데 활용하는 거죠.
예.
네.
음,
어우, 저도 이거 칼 딱 뽑는데 너무 짜릿하더라고요. 보는데.
저 그
저는
음,
장면은 못 봤어요.
NC 팬이 아닌데도 짜릿했었어요.
와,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예. 예.
저는 리니지를 해보지도 않았는데
예.
어,
그게 얼마나 엄청난 팬덤을 갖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죠.
예.
포노사피엔스 책에서도 얘기했으니까.
음.
근데 야, 소름이 돋았던 게
네.
예.
저 사람이 그 상상의 세계를 현실로 끌고 들어오는구나.
음,
음,
예. 야.
대단하네요.
네.
심지어 저는 두산 팬이었어요. <laughs> 근데도 짜릿했습니다, 진짜. 야.
저는 다시 일론 머스크 얘기로
예. 예, 예.
네.
돌아가서 일론 머스크가 상상력을 현실로 만들는 데 있어서 막 저 허풍쟁이 아니면 사기꾼 막 아니면 막 너무 왜 자기 상상력 관철하려고 하니까 막 되게 소음도 많았고 다툼도 많았고 막 아픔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런데도 나아가는 모습을 보고 되게 이제는 팬이 돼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여기 책에서 처음 본 단어인데요.
음,
저는 사이코 사이버네틱스.
네.
네.
음,
이 단어가 되게 저한테 이 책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 사이코 사이버네틱스, 이거 되게 재미있는 그 개념인데요.
네.
내가 마음에 이렇게 딱 정하면 내 마음이 나를 미사일 유도 장치처럼 이렇게 쫙 가져가서 그 목적에 다다르게 한다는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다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게 실제 이제 꿈이 이루어진다.
음.
음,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건데, 이게 옛날에는 배우고 싶어도 돈이 많이 들고 뭐 학원에도 가야 되고 막 그랬다 그러면 내 마음에서 그걸 하고 싶다 하고 그 유도 장치가 작동할 때 그걸 이루기 위해서 지식을 막 가져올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내가 꿈꾸는 것들을 실현하기가 훨씬 쉬운 그런 세상이 열렸다. 이게 포노사피엔스 문명, 새로운 시대, 메타인지가 달라진 시대의
와. 음.
음,
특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좀 되게 특이한 사람입니다. 이번에 뭐 우리 배터리 데이 같은 때 되게 또 실망했다 그러잖아요.
네.
근데 이 테크놀로지가 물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은 되게 좁아요.
음,
예를 들어 배터리가 리튬 이온 배터리가 나온 지 이제 뭐 거의 30년이 지났는데 아직 새로운 게 안 나오죠.
네.
그러니까 이제 필요한 게 뭐냐면 지금 있는 테크놀로지를 잘 연결해서 새로운 무언가의 기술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거에 탁월한 게, 그 상상력이 탁월한 게 바로 이 일론 머스크라는 겁니다.
네.
용량만 키우겠다.
음,
음.
그런데 따지고 보면 그러니 아무것도 바뀐 건 없지 않냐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그걸 통해서 자동차가 오래 더 많은 거리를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한 혁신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사실 뭐 별거 아닌데 용량 키우겠다는 거는 그냥 늘리겠다는 거잖아.
네.
부피만 그건데.
맞아, 맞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늘 그렇게 비난해 왔어요.
예.
야, 너가 말은 했지만 실제로 그럼 뇌를 뭐 뇌에다 칩을 박아서 할 수 있느냐? 안 되거든요.
음.
인공지능이 뭐 완전히 다 차를 100% 그 오토파일럿으로 할 수 있느냐? 안 되거든요.
네.
그런데 거기에 되게 접근하는 편리함을 만들어내고, 적어도 그걸 이론적으로 까는 사람들한테는 여전히 공백을 주겠지만
음.
음.
경험해 본 사람들은 이제 팬덤이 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네.
뭐 그냥 배터리를 키우든 뭐 다른 신소재를 개발을 하든 어쨌든 장거리 주행만 가능하면 소비자 입장에선 thank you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이제 마음속에서 심리적으로 팬덤이 형성되기 시작하죠.
네.
음.
음.
그리고 그게 확산돼요. 뭐에 의해서 확산됐냐? 다른 게 아니고 이제 경험에 의해서 확산됩니다.
음.
제가 최근에 그 테슬라 Y를 타봤거든요. 모델
어,
어, 야.
Y를 타봤는데 제로백이 2.4초죠. 그러니까 그리고는 이게 <laughs> 딱 이 친구가 타자마자 우리가 이제 그 88 도로에 딱 올라탔어요. 그랬더니 딱 걸어놓고 저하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어, 그래요?
어.
네, 아무 문제 없어요. 아무 문제 없어요. 차선 바꿔볼게요. 띡 걸어놓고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차 간격을 잘 보고 들어가요.
음. 어.
근데 그거를 정말 기가 막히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graphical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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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차가 좌우에 한 대여섯 대가 쫙 어떻게 가는지를 다 인지하고 있어.
음.
음.
그게 그 큰 보드에 보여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 되게 많죠. 막 술 마시고 운전했다, 젊은 애들이 오토파일럿으로 140km 해놓고는 자기는 잤다 뭐 이런 것을 하고 싶은 욕망을 느끼게 되는
네네.
그쵸, 그쵸.
게
예.
어,
음.
왜 그런지 알겠어요. 근데 그걸 우리는 다 부작용으로 보잖아요.
네.
경험한 사람은 팬이 되는 거예요.
음.
아,
아, 경험한 사람은 팬이 된다.
네.
친구가 샀다고 자랑했는데 꼭 한번 타봐야겠다.
음.
진짜예요.
<laughs> 네.
그 오토파일럿이라는 게
네.
음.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그걸로 이제 몇 명 죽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막 되게 안타까운 일이죠.
네네.
음, 음.
근데 사실 이 테크놀로지에 익숙한 엔지니어링을 좀 해본 친구들은 뭐라고 생각하냐 그러면 죽은 건 안타깝지만 그래서 데이터가 생긴 거예요.
아,
아, 그러네요.
와, 무섭다.
미래에 또 있을지 모르는,
진보하는 거죠.
네.
음,
예, 있을지 모르는 위험에 대해서.
근데 그 엔지니어링의 정신 중에 뭐가 있냐면 이 링을 하나씩 찹니다.
음,
아이언 링이라 그래서 옛날에 근대화 초기에요. 건물을 지었는데 이게 무너진 거예요. 정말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음.
네.
우리 그때를 기억하자. 그래서 그 건물, 다리 이런 데서 떼낸 그 쇠
음,
음.
구조물을 가지고요.
아,
엔지니어들이 잘못해서 사람이 죽었으니 절대 이걸 잊지 말자 그러면서 링을 만들어서
음,
음.
낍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지만 공대생들은 졸업할 때 그걸 하나씩 끼는 게
음.
전통인가요?
아,
아, <laughs>
전통이에요.
의미가 있네요, 진짜.
네.
그게 무슨 냐면 과학을 더 발전시켜서
어, 네.
네.
인류한테 이런 희생을 만들지 말자.
음.
음,
사실 비행기를 만들 때도 얼마나 많이 떨어지고 추락했어요.
음.
그러니까요.
또 우리 기억나잖아요. 우주왕복선 가다가 폭발해서 죽고 결국 기술의 발전에는 인류의 희생이 필요하다는 게
터자고, 예.
음,
이 서구의 과학기술 기반의 정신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어,
음.
음,
근데 그거를 머스크가 하는 거예요.
음.
야,
음,
예, 그러니까 속으로는 뭐 우리 인간을 생각하면 자꾸 자꾸 죽고 그런 거 기술 발전하는 거 안 좋다고 하지만 그걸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은 더 안전하게 살 수 있게.
음.
음.
사실 따지고 보면요. 오토파일럿이나 자율주행이 정착하면 사고는 90% 이상 줍니다.
네.
전부 다 그걸로 바뀌게 되면
음.
전부 다가 아니라 그걸 쓰는 사람들이 훨씬 유리해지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예.
음.
아,
생각해 보세요. 보통 사망사고의 7, 80%는 졸음사고예요.
네.
음.
맞아요.
보통은 접촉사고는 깨있을 땐 괜찮아요.
음.
그렇죠. 본능적으로 조심을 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되게 잔인하다고 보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잔인하다고 보는 사고들은 대부분 대형차가 졸아서 앞을 박아버린 거죠.
음.
음.
이때 사망사고가 제일 많이 나잖아요.
음.
근데 그걸 테크놀로지로 막아보겠다고 하는 게 이 엔지니어들의 생각이죠.
그렇죠.
진짜 사고가 확 줄긴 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또 이제 또 이쪽에 기득권 세력 중에서 보험 업계들이 또 긴장을 하잖아요.
어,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보험 가입률이 줄 것 같다.
당연합니다.
또 새로운 산업이 또 붕괴될 수도 있는 것들이니까 새로운 예.
아,
맞습니다. 아니, 보험만 붕괴되네요.
음.
은행도 지금 고민이고요.
은행도 예.
<laughs>
<laughs> 맞아요.
네네.
사실 지금 그 세계관이 다 달라지면서
어. 예.
음,
기업들은 엄청난 위기를 맞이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저도 이제 테슬라 모델 3를 타봤는데 제일 좀 이게 일반적인 모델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되게 투박해요, 솔직히. 투박한데 그 오너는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이제 그게 저도 몰랐는데 업그레이드를 계속 온라인으로 시켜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미 근데 이게 개발해놓고 하나씩 하나씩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재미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팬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재미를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기능을 업데이트하는 것들을 동시에 참여하게 해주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 드라이빙을
아,
음.
게임기처럼 만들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오토파일럿이 또 업그레이드 됐네.
예.
예. 이게 이제 새로운 자동차 운전의 경험. 5장 7부가 아니라 이제 5장 8부.
자동차까지.
아, 인간은 어디론가 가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이거는 기본 욕구인데 그걸 해결해 주는 걸 이제 5장 8부로 만들어 보겠다 하는 게 사실은 저는 일론 머스크의 생각이고 세계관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
네.
네.
아, 그게 게임 같다고 말씀하신 게 사실 처음에 잘 이해가 안 됐는데, 아, 확 이해가 됐어요.
음.
그 오토파일럿 업그레이드가 마치 게임에서 콘텐츠 다 소모하면 새로운 거 만들어서
업그레이드. 예.
아이템이 <laughs> 아이템 강화해 주는 거죠.
업데이트 하듯이, 그런 느낌이구나.
예, 테슬라 주식 사야 됩니까?
<laughs> 그거는 <laughs> 성공한 서학개미들한테 물어보셔야 됩니다.
아, 네.
지금 그거 산 사람들은 전부 대박 쳤죠. 네.
예, 올해 저가 대비 500%가 넘게 올랐대요. 올해만.
음.
와. 예.
야,
저는 아까 말씀하신 내용에서도 되게 그렇고 테슬라가 그러니까 미리 변화될 상황들을 미리 다 대처해 놓고 열려 있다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율주행을 이미 예상을 하고 법적으로는 안 되지만 데이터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자가 운전이 가능하되 나중에 자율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으로 일단 발매를 하는 거.
네. 네.
그런 태도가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음,
지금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은 다하지만 열려 있게 만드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업데이트도 사실 용량이나 이런 것들이 나중에 더 부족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럴 때는 리콜을 하나요?
맞아요.
<laughs> 어떻게 하나? 그러니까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열려 있는 거를 다 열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개념의 출발을 스마트폰처럼 생각한 거죠.
네.
네.
음,
그런 점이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상상력에서 중요한 것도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말씀하신 부분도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요.
아, 네, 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2학년짜리 이제 첫째가 있는데 이 아이한테 이제 고모는 저희 시누이는 이렇게 공부를 하라 그러면 너무 싫어해요.
네. 네. 네.
그리고 영어를 하라고 해도 싫어하고 <laughs>
네.
음,
수학을 하라고 해도 싫어하는데 그래도 대학은 가야 되지 않겠니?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음.
근데 저는 이런 책을 읽다 보니까 얘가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하고 또 영어도 가르치면 잘 할 것 같고 음악도 혼자 막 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예능 쪽으로 뭔가 예술적으로 풀어줘야 되는 아이인 것 같다라고 느끼는데 이 모든 게 되게 그 가운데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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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변화의 한 중간에 있으니까 문제집을 풀게 하되 <laughs> 재능을 살려야 되고 이런 게 너무 힘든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네.
근데 여기 예시에 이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나 사회적 문제 해결책을 제시하라.
음,
네.
음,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인재로 만들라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 공교육과 이 변화하는 상황 안에서 제가 정확히 어떻게 애를 가르쳐야 될지 정말 혼란스럽긴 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앞으로의 교육은 시험만 잘 보면 되는 건 확실히 아니에요.
음,
네, 능력자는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뭐 미국에서도 초등학교 특히 이제 좀 깨어있는 좋은 학교들은 아이들한테 이제 검색해서 문제 해결하는 거를 그 방법을 찾아보는 것을 스스로 찾아서 해결할 수 있도록 그런 교육 과정을 많이 도입합니다.
음,
이건 시험 봐서 평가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걸 슬슬 하기 시작하는데요. 문제는 이제 학부모죠. 그렇게 하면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겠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 네.
근데 사실은 어렸을 때요. 하고 싶은 걸 많이 하게 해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예술, 음악, 또 문학 이런 휴머니티에 관한 거.
음,
이게 굉장히 아이들한테 필요하고 좋은 베이스예요. 그러니까 베이스는 확실하게 깔아주자. 특히 이제 지가 호기심을 느꼈을 때 푹 빠지게 좀 자꾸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네.
이 기본적인 공부는 사실 억지로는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부모님 걱정인 거지.
음,
억지로 안 시켜서 가만 놔두기만 하면 결국은 죽을 때까지 안 할지도 모른다. <laughs>
딱 그겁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그 아이들이요, 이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왜 저도 어릴 때 위인전 같은 거 많이 읽었지만, 나는 저런 사람 되고 싶다 하는 롤 모델들이 있거든요.
음.
그게 뭐 부모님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자기가 이제 읽어본 책에서, 아, 이런 위인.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많이 좀 찾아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어린 시절이나 젊은 시절을 보냈는지를 같이 얘기하고 토론하고 이런 걸 해주면 자기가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돼요.
음, 네.
아까 음악하고 미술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음악하고 미술은 감각을 키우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반드시 이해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인간이 가장 했을 때 즐거움을 많이 느끼는 영역이 두 가지예요.
음,
그래서 사실은 인간은요, 예체능이 제일 적성이 맞아요.
그렇죠.
어,
어쩐지 어쩐지.
예.
아,
맨몸으로 할 수 있는 거. 예.
왜냐하면 제일 오래 했잖아요.
그쵸.
어,
예.
벽화 그린 거 역사를 한번 보세요.
예.
음악도 마찬가지. 음악이 뭐 음악과 춤이 제일 오래됐다 그러죠.
예.
음,
그다음 그 체육은 이건 사냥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했어야 됐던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 세 개가 DNA상 내가 했을 때 제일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탐색하게 해주는 게 좋죠.
음,
네, 그게 또 그리고 뭐 이렇게 자연에 가서 노는 거, 관찰하는 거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그 학습이기도 하지만
음.
네.
이것도 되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음.
완전 반대가 됐네요. 국영수 가사가 기본이 되고,
그럼 제가 얘기하자는 게 뭐냐면 그런 영역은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음.
음,
음.
왜? 특출하기가 힘든 거니까.
아,
반면에 어려운 걸수록 경쟁률이 떨어져요.
음. 음.
네,
아니, 수학 좋아하는 애들 별로 없잖아요.
음.
네.
생각해보면 수학의 역사가 제일 짧죠.
음,
공학은 어떤가요? 공학은 진짜 짧아요.
음.
컴퓨터 코딩은요, 더 짧아요.
더 짧죠. 네.
그러니까 그만큼 인간이 하기 어려운 거예요.
음.
어,
네. 애들이 왜 어릴 때는 노는 걸 좋아했냐, 또 음악, 예술, 미술 뭐 이런 것들 다 좋아했냐, 그게 자연스럽기 때문에 natural instinct.
음,
음.
반면 그것과 어긋나는 것들, 공학이다, 수학이다, 뭐 영어다, 이런 것들을 싫어하는 이유는 그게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 기본적인 뇌 구조하고 잘 안 맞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걸 잘 감안해서 아이들의 영역을 자꾸 넓혀주셔야 돼요.
음,
어.
예, 수학도 안 하겠다 하지 말고 그 찾아보면요, 요새는 뭐 앱으로 하는 거 뭐로 하는 거 되게 많아요.
맞아요.
예, 그런 걸 통해 가지고 흥미를 좀 초기에는 북돋아 주시는 게 필요해요.
음.
그러다가 죽어도 못하겠다 이러면 할 수 없지만 그게 아, 인간이 이런 것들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구나 하는 대전제.
음,
그래서 막상 그런 거 많잖아요.
음.
음악을 전공을 시키고 뭐 미술을 전공시켰는데 나중에 할 게 없다.
음.
나중에 후회한다.
음.
이럴 수 있어요. 왜? 거긴 진짜 특출난 애들이 너무나 많아서
음.
음.
그 길로 가다 보면 자기가 스스로 좌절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음.
네.
예.
체인지 9을 갖춘 미술가나 음악가나 체육가는 어떤 모습일까요?
글쎄요. 저는 체인지 9에서 얘기하고 있는 음악가, 미술가 뭐 이런 거는요. 이 humanity하고 융합하고 인간이 좋아하는 걸 끄집어낼 수 있는 힘을 함께 가진 사람이에요.
음.
대표적인 게 이제 이날치죠.
<laughs> 요즘 최고 유행하는.
음, 네.
야, 생각해 보세요.
예. 음.
판소리를 갖고 인간이 진짜 이걸 좋아할 거야를 끄집어내잖아요.
네.
음.
EDM으로.
음.
예. 그죠? 그 다음에, 뭐, BTS는 혁명의 상징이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니까,
예, 예.
네.
bts 같은 음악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또, 미술도 이제 그런 새로운 도전들이 많이 생깁니다. 요즘 보면요, 패션계에 굉장히 쇼킹한 것들이 되게 많이 등장해요.
어.
음,
예를 들면 요새 그 스포츠 흰 양말 유행하는 거 아세요? 이게 인싸 핫 아이템이래요.
그래요?
어.
스포츠 흰 양말
예.
어,
발목 긴 거.
예, 예, 예.
저 몇 개 있는데 말이에요.
거기다가 무슨 뭐 플라스틱 슬리퍼 신고 이러고 그게 최고의 패션 아이템이 됐어.
네.
음,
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쇼킹한 것을 즐기고 와우 되게 달라졌다 하는 것들을 이 즐기는 문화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래서 루이비통이나 막 이런 데에서도
음.
네.
미키마우스 헤드를 이렇게 백으로 만들어요.
네.
음.
음.
되게 특이하고 되게 이상한 것. 또 어느 명품 회사에서는 이 구두인데 여성 하이힐인데 돼지 발굽처럼 엄지발가락과 나머지 발가락을 이렇게 갈라놓은
음. 음.
맞아요.
구두를 만들어요. 막 이런 것들이
네.
어. 네네네.
제가 얘기하는 예술이 이 소비자를 굉장히 새로운 각도로 보려는 노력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예.
네네.
네.
이런 게 제가 얘기하고 싶은 포노사피엔스 시대에 예술이 갖고 있는 힘이라고 보는 거죠.
네.
아, 너무 재밌다.
음.
네. 이런 아까 그런 뭔가 natural instinct를 뭔가 기술과 좀 융합하고 세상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하는 인재로 좀
음.
네, 맞습니다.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laughs> 이글이글.
<laughs>
음.
<laughs> 네.
왜 그 지휘를 배운 사람들 중에서도 게임 음악 지휘 전공하고 막 이런 분 있어요.
음.
음.
게임을 너무 좋아하는데 자기가 음악, 와, 이거 너무 동떨어져 있는데, 그냥 부모님이 다 음악가야.
와. 어.
그래서 자기가 뒤늦게 그 한예종에 들어가서 거기서 지휘를 배우기 시작해서 자기 instinct를 찾아요. 근데 어디로 갔냐? 게임 음악.
음.
그래서 뭐 스타크래프트의 오케스트라 뭐 이런 것들을 지휘하고 그러다가 그거 회사를 차려요.
오케스트라. 네.
게임 음악 전문 회사.
어.
와.
그러니까 이런 게 제가 생각하는 자기의 그 재능과 그 또 새로운 세계관을 함께 만들어내는
음.
음.
그런 사람들이라고 보인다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책 읽으면서 조금 이제 저희가 그간 미래가 어떻게 변하고 이 변화한 상황에서 어떻게 돼야 될지 너무 두려워서 좀 여러 가지 책을 다뤘는데 저는 조금 더 와닿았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를 조금 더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에 대해서.
음. 음.
그리고 인공지능을 6살도 배울 수 있다고 한다 유튜브로.
네.
근데 그런 말은 많이는 들었는데 제가 할 생각은 못했거든요.
그죠?
근데 한 5일만 한번 도전해볼까?
어.
그런 생각도 또 들더라고요.
네.
음.
근데 어떤 건지 진짜 그냥 야, 6살도 유튜브로 인공지능 그거 하는 거 배울 수 있대.
음.
프로그램인가 뭔가 배울 수 있대.
음.
<laughs> 그렇게 말만 할 게 아니라 어떻게 했지?
음.
여기 막 이렇게 URL까지 있더라고요.
음.
네.
네.
한번 가볼까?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드리머님하고 같이 하시면 돼요.
<laughs>
따라와.
<laughs> 어려우면 여기다 물어보면 돼요.
네.
음.
알겠습니다.
지금
그럼 저는 최재붕 교수님께 연락드릴 테니까.
아,
<laughs>
네.
네. 저희 지금 할 얘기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
네.
네.
2부에서 더 이어가면 좋을 것
너무 재밌습니다.
네,
같습니다.
네.
네.
네,
재미있는 사례 너무 많고요. 아까 로사님 말씀하신 뭐 초등학생 인공지능 개발한 사례도 있고,
네.
음.
아까 이미지네이션에서 저도 좀 되게 인상 깊었던 내용이 스마트팜 그 문제 해결하는 과정도 되게 인상 깊었고요.
음, 네, 네. 아, 네.
너무 내용이 너무 많은데 시간은 너무 부족하고,
네.
네.
네, 빨리 1부 마무리하고 2부에서 또 찾아뵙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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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음.